네, 반갑습니다. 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어, 아침 뉴스를 간략하게 에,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가 설명하기 전에 주요한 내용들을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주요 내용이 이제 보면 미세먼지와 관련이 있고요. 핀테크, 옵트론텍, cj헬로, lg유플, 태영건설, sbs, 현대차 이 종목들을 일단은 관종을 넣어놨습니다. 아, 참고로, 어, 시장에 영향을 주는 뉴스는 장 시, 시작 직전에 장 마감 후에 나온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주시고요. 예, 지금에 나오는 언급되는 뉴스나 이야기들이 바로 시장에 영향을 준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관종 대상이라는 거죠. 아, 그리고 월요일 첫날이다 보니까 고객 예탁금이 약하나마 증가를 했더라고요. 금요일날. 아, 증가가 아, 이번 주에는 아마 계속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그에 따라서 신용도 늘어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월요일이기 때문에 한 주의 시작을 나타내는 방향을 정할 겁니다. 물론 이제 파동을 타겠지만도, 어, 그리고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또 주말에 나왔던 뉴스로 인해서 뉴스발로 이제 아침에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그랬다가 푹 꺼져요. 그런 현상들이 최근 들어서 월요일마다 발생을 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합니다. 추격 매수. 어, 주간 전략에 그 언급했듯이 그, 그 이번 주는 박스 상단을 찍고서, 어, 조정이 예상되는 한 주가 될 것으로 봅니다. 자, 뉴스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이제 어, 뉴스가 쭉 나오는데, 에, 일단은 뉴스를 보기 전에 이번 오늘의 일정을 잠깐 볼게요. 오늘 이슈 일정이 있는데 원오원이 컴백을 하고 지난주에 엔터주들이 에, 상당히 부각이 됐었죠. 쭉 뭐 다른 내용들이 쭉 있고요. 그 미래산업, 어, 코레, 거래소 코스닥 미래산업 릴레이 컨퍼런스, 그러니까 릴레이입니다. 릴레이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컨퍼런스가 계속 일어난다는 얘기고, 이 지난번에 그 코스닥 연초에 그, 어, 코스닥을 키운다고 했다가 아, 안 키웠다고 해서 또 뉴스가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코스닥 활성화 측면도 얘기가 같이 요새 뉴스가 찌라시가 돌아서요. 참고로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밑에 이제 현대건설 기계가, 아, 디지캡하고 같이 권리락, 음? 무상증자입니다. 이 제가 요 현대건설의 빨간 줄을 켜놨던 거는 위에 보시면은 뉴스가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뭐가 나온 게 있냐면은 어, 보면은 중국에서 그 대만산하고, 어, 일본산을 공작기계의 반텅빔, 음, 사전조사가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일단은 그, 그래서 일단은 거기다 권리락이니까 권리락이면 단가가 떨어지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싼 맛에 수급이 붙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일단은 빨간 줄로 해서 관종은 하시란 얘기고, 어, 맹신은 마세요. 자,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뉴스는 엔비디아 그 그래픽 저장 장치 재고 증가 해결 필요 이렇게 한데, 이게 이제 에, 작년, 재작년부터 자, 음, 작년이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는 작년부터 이제 암호화폐 이러면서 그래픽이 없어갖고 난리 쳤었죠. 아, 그게 이제 과다 생산을 했겠죠. 그랬다가 암호화폐가 생산, 저, 음? 수익성이 떨어지고 하니까 이제 잠잠해지면서 재고가 문제가 됐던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반, 저 전체적으로 이제 에, 폰이라든지 사 차 산업이라든지 기타 쪽으로 이제 그래픽이, 예, 움직일 수도, 관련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표면적으로는 이 제가 보기에는 그 재고가 늘었던, 늘었었던 이유가 아마 그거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밑에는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계속. 어, 여기서는 이제 요건 이제 부정적인 뉴스가 되겠죠. 발을 뺀 강세론자. 그리고 위에 거는 긍정적인 뉴스고, 요거는 상승했다라는 뉴스. 비트코인이 이제 가격이 비싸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이 얘네들도 보니까 전주들이 순환을 하는 것 같아요. 캐시도 한때 북, 엄청 부각을 되더만 제외를 하고 일제 상승을 했다라는 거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암호화폐 매매는 하질 않습니다. 관련주 검색하고 싶으시면 비트코인, 블록체인, 암호화폐 이렇게 해갖고 블로그에 되어 있으니 링크를 어, 제 블로그에 가서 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은 블로그에 등록될 건데요. 요 저 방송 끝나면은 방송분을 어, 같이 해서 어, 올릴 겁니다. 나중에 시간 나실 때 보시고, 아침에는 아마 일일이 보시기가 좀 그렇겠죠. 바쁜 시간이니까. 그리고 옵트론텍 실적이 호실적에 의해서 요건 센터, 센서용 필터로 했는데, 에, 요것도 관종 대상으로 제가 넣어놨었습니다. 뉴스가 계속 에, 올려놓더라고요. 보니까 전주의 대변인 언론이죠. 언론에서 계속 올려놓더라고요. 옵트론텍을 부각을 시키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시더라도 동일한 뉴스가 계속 올라오면은 그 뭔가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그냥 돈질을 할 마음이 있으니까 언론사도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군데 돈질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막 띄우겠죠. 물론 이제 가정입니다. 가정. 제 개인적인 <laughs> 팩트가 아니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감안을 하고 보시라는 얘기지, 모든 어, 가설을 두고 하는 거니까 예, 팩트가 아닙니다. 그 보릿고개 반도, 반도체 같은 경우 부정적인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중국건도 있었고, 어? 그 대덕전자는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는 당연히 예, 미래 성장 산업군인데, 이게 이제 예, 제가 요 연초에도 얘기했고 그랬는데, 하반기에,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 예, 진행이 된다라고 연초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은 그, 저, 뭐야, 내년 초에는 저 삼성전자 어, 핸드폰하고 같이 관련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출시가 될 걸로. 어, 전화가 와서 제가 <laughs> 갑자기 버벅거렸습니다. <laughs> 아, 전화가 자꾸 오늘 이렇게. 그리고 소액 투자자만 어, 이조 원. 그러니까 지금 요것도 삼바건도 암호화폐 때와 같이 소액 투자자 해서 그 상폐 면피 작전을 아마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삼성물산은 당연히 부정적인 뉴스로 해서 제일, 음? 제일화학 같이 제일, 제일화학인가? 예, 제일합섬이죠. 그러니까 제일합섬과 같이 예, 그렇게 문제가 돼서 합병과 관련해서, 그리고 호텔신라는 어, 반등을 하는 걸로 음, 관정이 되, 하시면 될 걸로 보고, 요 뉴스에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호텔신라는. 어, 그리고 이제 이낙연이 목소리가 좀 높아진다라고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여기 탄력 근로제 연말까지 해결하겠다는 게 탄력 근로제뿐만 아니라 어, 정부 정책이나 시책 관련 부분들을 이낙연이 주관이 돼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경제부총리도 이낙연 쪽으로 밀어준 걸로 저는 보고 있고, 청와대 쪽에는 어, 저, 맡기겠다라는 개념으로 지금 어, 원톱 개념으로 하겠다는 개념으로 발을 뺐죠. 사회수석했던 저 누군가 그 김수현인가 하는 분이. 어쨌든 간에 에, 지금 일단은 연말까지는 이, 이낙연도 어떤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것 같고, 어, 문통도 어, 아마 다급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정책 관련주가 이재명하고 관련주에 에, 지난번에 그 대선 예선전 할 때도 그랬고 지방선거 때도 그렇고 정책 관련주가 이재명이하고 많이 관련됐습니다. 이재명이 이제 정책적으로 많이 변화를 추구했기 때문에 관련주가 많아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주의를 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 미세먼지 관련해서 뉴스가 계속 나왔습니다. 관련주 아직 움직이지는 않았는데, 음, 일단 잘 보시고 한두 종목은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은데 일단 관종을 해보시고요. 일단은 그리고 그, 이 저 시진핑하고 펜스하고 싸웠다고 하는데 이건 뭐 둘이 싸우든 말든 상관없어요. 트럼프 트윗에 뭐가 올라오냐, 트위터가 무슨 말을 하냐. 그러니까 이걸 일희일비 하시면 안 돼요. 그랬구나. 그래서 오늘 시장에는 어, 긍정적이진 않겠구나. 어? 부정적이겠구나. 그렇게만 가볍게 생각하시고 얘 둘보다는 트럼프의 뉴스에 더 관점을 가지셔야 됩니다. 밑에서 뭐 무슨 소리를 하든 상관이 없는 스타일이니까 트럼프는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어, 기계 공작기계 반덤핑 사전사회 요거하고 아까 반도체 관련 부분도 있었죠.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 씨제이헬로는 얘네는 둘이서 맨날 어? 핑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작전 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대기업이나 그 재벌들 쪽에도 어, 국내 큰 손, 어, 보이지 않는 큰 손 몇 명이 있습니다. 그분하고 또 관계가 되는 십 대 재벌 안에 있는 재벌들, 총수들도 그 사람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쪽에 예, 아는 분이 있어갖고 제가 듣기로는 막 인사도 오고 막 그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는 아니겠지만 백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팩트가 아니니까. 아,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재명 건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 지난번에도 말씀, 주간 전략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요거 관련해서는 이제, 예, 관련주들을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태영하고 sbs는 아침에, 음, 언론에서 하도 떠드니까 관련, 요 관련되는 요 종목이 움직이지, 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관종을 넣어놓으시고요. 이 부분은 뭐 쭉 보시면 되겠고, 아침에 시간이 바쁘니까 제가 삼십 분이 넘, 삼십일 분이네요. 전화도 오고 톡도 오고 그러네요. 일단은, 어, 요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시장에 영향을 주는 뉴스는 장 시작 직전하고 장 마감 후에 항상 나옵니다. 요거 항상 명심하시고, 오늘 관심을 두는 부분은 미세먼지, 핀테크, 옵트론텍, cj헬로, 불, 태양 요렇게 거고, 그리고 현대차는 요건 구조조정하고 그 엘리엇하고 관련돼서 제가 일단은 관종을 해보려고, 어, 넣, 저 넣어놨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에는 어, 그 박스 상단 부분을 찍고 돌파를 하느냐 다시 밀리느냐 그걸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흐름은 그런 식으로 읽으시면 저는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보시면 될 걸로 어, 보여집니다. 아, 아침 시간이라 바쁘고 또 처음 아침 방송을 하니까 버벅거렸네요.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 성투하는 한 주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